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glia, mia famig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glia, mia famiglia.
아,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오늘 1층, 2층 아주 많이 와주셨어요. 자, 지금부터 간단한 동작을 배워볼 거예요.
아, 여기 감사합니다. 맞아요.
자, 다 같이 아시죠? 만두, 만두, 만두 아시죠?
만두 만두.
맞아요, 맞아요. 양손으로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고, 하지만 내가 손이 좀 모자란다, 그래갖고 내가 만약에 이걸 받치고 있어갖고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돼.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아, 예.
왜냐면 이거 하다가 이걸 놓치면 이 손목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아파요.
그죠?
맞아요.
근데 하지만 핸드폰을 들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아, 맞아, 방금 때리신 분 맞아요. 어쩜 그렇게 딱 하세요. 맞아요. 자, 그리고 2층도 꼭 따라해 주실 거라 믿어요. 자, 가볼게요. 1, 2, 1, 2, 3, 4.
2, 1, 2, 3.
군만두, 콜롬비아 딥스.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1. 자, 마지막에 꼭 따라해주세요.
가볼까요?
꼭 따라. 1층, 2층 저 보고 있을 거예요. 진짜 보고 있을 거지요. 자, 가볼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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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자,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한 번 더.
좋아, 좋아.
아, 제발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아, 고음 좋다. 자, 이번 주의 마지막을 오 mio Dio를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행복한 저도 오 mio Dio.
그렇죠.
김대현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놈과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야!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나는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시오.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아유, 민망하네.
되게 민망하다.
아주 멋진 아이디어였어. <laughs> 감사합니다. 자, 1층, 2층 진짜 감사해요. 너무나 감사하고 오늘 비 오는데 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꼭 조심히 돌아가시고 다음 주도 꼭 힘내서 화이팅 하세요. 오늘은 얼마나 들으셨으니까 월화수목금토일 화이팅 하시길 바래요. 저도 화이팅 할게요.
그래요.
Yes.
화이팅 할게요.
화이팅 할게요.
목 안 아파요?
저도 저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화이팅 할게요.
화이팅 할게요.
화이팅 할게요.
좋았어. 자, 갈게요. 수고하세요.
오늘은 그만할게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